오늘 아침은 시편 104편 말씀과 106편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시편의 전체의 내용을 보시면 한없는 은혜와 긍휼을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찬미와 경배로 예배드리는 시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04편의 말씀은 시작과 끝이 시편 103편 말씀과 동일하기 때문에 다윗의 시로 추정하고 있어요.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를 시적으로 묘사하면서 빛으로 하늘을 펼치신 것, 절대 주권으로 혼돈의 깊음을 다스리신 것, 땅을 거처로 장식하신 것과 생명을 위해 낮과 밤을 정하신 것, 그리고 피조세계 안에 생명을 위해 바다를 준비하신 것을 살펴본 다음에 피조물들을 영광스럽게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며 하나님 자신의 영으로 새롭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찬미드리는 시편의 말씀이고요. 시편 106편의 말씀에서 시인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 중 한 사람으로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는커녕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으로 바벨론의 식민지가 되었음을 알고 시인은 자신과 민족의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는 시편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포로시대 이후 유다의 역사를 재조명하면서 역대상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중에 다윗의 전성시대에 맞추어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사무엘 상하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다 읽지 않고 남겨두었던 시편의 말씀들을 다윗의 심정으로 읽으며 영혼의 양식으로 먹으며 묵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편 104편 1절에서 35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저자라 할 수 있는 시편 104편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를 시적으로 묘사하며 빛으로 하늘을 펼치시고 절대 주권으로 깊은 혼돈을 다스리시며 땅을 거처로 장식하시고 생명을 위해 낮과 밤을 정하신 것과 그리고 피조세계 안에 생명을 위해 바다를 준비하신 것을 살펴본 다음에 피조물들을 영광스럽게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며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찬미드리는 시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04편 1절 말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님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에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주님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으나 주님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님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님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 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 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그분이 그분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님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그분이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함이요 곧 그분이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함이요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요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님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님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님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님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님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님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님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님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곳으로 만족하다가 주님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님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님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분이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시편 106편 1절에서 48절 말씀의 내용은 시편 106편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 중 한 사람으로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는커녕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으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음을 알고 시편 106편의 저자 자신과 민족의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는 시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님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사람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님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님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님의 택하신 사람이 형통함을 보고 주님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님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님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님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분의 큰 권능을 만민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남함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분의 말씀을 믿고 그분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분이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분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사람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음이요 화염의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분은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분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분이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분 앞에 서서 그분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분이 그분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사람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님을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그들이 또 므리바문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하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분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사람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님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묵상 말씀 시편 104편 24절 말씀으로 여호와여 주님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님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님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땅과 바다, 하늘의 모든 생명체에게 살아갈 시간과 장소를 정해주시며 그들의 생명을 주관하십니다. 때가 되면 생명을 거두시지만 동시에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기도 하십니다. 과학자들은 생명을 복제하거나 이전할 수 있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새 생명을 창조하실 수 있고요. 하나님의 방법을 부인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 되나요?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그분의 형상대로 순수하고 죄 없이 만드셨죠. 우리에게 엄청난 잠재력을 부여해 주시고요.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은혜 속에서 태어났지만 자유의지로 죄를 짓고 때로는 죽음의 저주를 자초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 모든 죄의 결과가 아담과 하와로부터 비롯된 것처럼 구원 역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게 되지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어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우리에게 새 생명을 선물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사명을 소중히 여기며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 가시는 성도들과 가정의 자녀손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기도드리기 전에 이제 보충 설명하는 내용을 좀 참고하실까요? 역대상에 함께, 역대상 성경과 함께 시편의 말씀을 읽게 되는 내용인데요. 우리는 사무엘상하를 읽으면서 남겨두었던 시편의 남은 부분을 역대상 성경과 함께 읽고 묵상하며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하는 다윗의 심정을 더욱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이지요. 에스라가 또한 다윗처럼 성전 예배 생활을 회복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어요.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에 성전 예배를 회복하고자 했던 그의 마음을 다윗의 마음과 함께 생각을 하시면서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에스라와 다윗의 심정을 더 가깝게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역대상 22장 2절에서 26장의 말씀은 다윗은 성전 건축을 철저히 준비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해 전략들을 기획하고 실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다윗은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수행할 일과 레위 사람들의 임무, 조직, 성전의 찬양대와 성전 문지기, 성전 관리하는 사람들을 조직하죠. 이때 시편에 성전에 올라가는 찬양들을 돌아온 포로들의 성전 재건과 연결해서 읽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죠. 시편 120편은 고난 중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이고 121편 주님을 향한 기쁨을 찬양하고 122편 예루살렘을 위한 기도 내용이고 123편 하나님의 자비를 기다리는 내용이며 124편 도움은 오직 하나님에게서 오게 되고요. 125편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리는 축복을 위한 기도이며 126편은 주님께서 큰 일을 행하신 내용이고 127편은 사람의 노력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하는 내용이고 128편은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의 기쁨과 129편은 주님께 도움을 청하는 내용이며 130편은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내용이고 131편은 아이처럼 주님께 복종하는 내용, 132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주님의 주권적인 계획이요 133편의 말씀은 형제간의 친교와 연합을 찬양드리고 134편은 성전에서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함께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찬양이라는 제목이 붙어있고 이에 대한 여러 견해가 있는데 오래된 견해에 따르면 이 시편들은 성소에서 예배드리기 위해 귀국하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위한 것이거나 그들에 의해 작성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시편들은 축제 때 성소로 가는 행진을 위해 주로 사용되고 어쩌면 성소 안에서도 불려졌을지도 모르고요. 이 노래들 중 4편은 다윗 왕이 122, 124, 131, 138편, 3편은 다윗이 지은 거고 한편 솔로몬 왕은 127편을 기록하고 나머지 10편은 저자가 알 수 없는 시편들입니다. 예루살렘은 높은 언덕 위에 위치해 있고 유대인들은 매년 세 가지 주요 절기 중 하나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러한 찬양들을 드립니다. 어떤 전통에 따르면 유대인 제사장들도 예루살렘 성전의 계단을 오르며 성전에 들어가는 찬양을 드렸다고 하지요. 처음부터 이 목적을 위해 작곡된 것은 아닐지도 알아도 후에 유대인들 절기에 예루살렘으로 여행하며 드리게 되는 찬양으로 모아지게 됩니다. 이 시편들은 결국 찬양의 내용인데 이들은 시적으로 읽고 불리기 위해 쓰여졌고 속박과 고통의 암울한 순간들이나 하나님의 구원과 강한 손을 보여주는 구절들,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를 인정하는 찬양과 경배의 말씀들을 담고 있어요. 이것을 통해 사람들은 회상하며 노래하며 예배를 드리게 되지요. 이러한 내용으로 우리의 예배도 비추임 받아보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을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헤아릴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시편의 믿음의 선조들처럼 피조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아버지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아버지의 사랑을 더 깊이 깊이 헤아려 볼 수 있도록 성령님의 조명해 주시는 빛으로 우리의 전 존재를 비추어 주시옵소서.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은혜를 깊이 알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